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슨 뭐 RC 라이프입니다. 자, 리모 하비. 자, 하비하비 리모 하비에서 나오는 EX3인데요. 쇼커스가 두 가지가 있어요. long body 쇼커스가 있고 short body 쇼커스인데 얘는 short body예요. Long body 같은 경우는 코너가 길잖아요. 얘는요, 제자리에서 빡 돕니다. 굉장히 타이트하죠. 사실 이 제품의 모체는 여러분도 잘 아시는 아빠맥스 MX, 아빠맥스 MX가 되겠고요. 아빠맥스 MX는 굉장히 인기가 많고 약 5,000대 정도 판매가 된 제품이에요. 겁나게 많이 팔렸어요. 자, 3년 동안 진짜 어마어마하게 팔렸죠. 거의 학교도 납품도 하고 쇼코스로 본다면 굉장히 많이 팔렸죠. NMAX도 굉장히 많이 팔렸죠. 학교도 납품한 거예요. NMAX라고 유튜브에 검색하면 나오는 NMAX의 모체입니다. 보시면 밑에 하부 샤시가 메탈이죠. 자, 쇼 오일 쇼이고요. 쇼 보세요. 쇼. 오, 쇼 좋고요. 앞에다 뒤에도 LED까지 쫙 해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body 피 뽑을까요? 자, 이 차도 이제 새로 나왔는데 모체가 NMAX다 보니까 너무너무나 튼튼하고 너무너무 잘 가죠. 아, 충전기는 급속 충전기를 하셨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배터리를 쫙 빼시면 이렇게 LED 있고요. 자, 안쪽에 자, 브러시리스. 자, 방수 라디오 박스, 삐삐, 오일쇼, 빨간색은 강화 드라이브 샤프트, 자, 방수 서보, 방수 변속기, 방수 모터가 되겠습니다. 자, 뒤쪽하고 앞쪽하고 보시면은 빨간색이 되어 있는 게 강화 제품이고요. 그다음에 범퍼가 있어요. NMAX는 범퍼가 크지 않은데 얘는 큽니다. 범퍼도 크고 이렇게 범퍼가 있음으로써 앞뒤 충격에 완화가 되겠죠. 뭐 점프면 점프, 스피드면 스피드, 뭐 주행성 뭐 끝내줍니다. 그 조향 쪽도 보시면 띠용. 자, 서보 세보, steering 서보 세보 달렸는데, 와, 여기 보시면 띠용띠용, 탄력 있죠, 탄력. 자, 조향 서보도 좋고요. 서보도 진짜 튼튼해. 한 번도 안 망가졌어요, 진짜. 그리고 자, 가속과 감속, 브레이크. 자, 보시면 여기 스폰지가 있어요. 우리 학생이기 때문에 이 스폰지를 장착을 해가지고, 스폰지 장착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부드럽게 했는데 나중에 잘하면 스폰지 떼면 됩니다. 스폰지를 양면 테이프로 받기 때문에 바로 떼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색깔은 두 가지인데 남자답게 블루 색깔을 하셨네요. 나중에 아버님께서도 한번 레드 색깔로 한번 아버님도 하셔가지고 블루와 레드 같이 주행하시면 정말로 멋진 주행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쇼크도 굉장히 좋아요. 쇼크가 그냥 끝내주는 쇼크입니다. 자, 이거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쇼크를 한번 더 볼까요? 자, 쇼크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보시면 쇼크가 좋아, 와우, 좋아요. 차가 좋습니다. 이제 반응, 여러분 반응이죠, 반응. 야, 이 반응이 많이 본 반응 아닙니까? 바로 트렉사스의 피가 약간 섞여 있어요. 피. 예. 트렉사스의 피가 섞여 있는, 예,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 리모 하비의 EX3 앞으로 많은 기대 바랍니다. 색깔은 두 가지니까 선택해 보시고요. 가격도 성능도 여러 가지, 예, 성능은 그대로인데 배터리하고 조종기하고 충전기의 내용만 다르고 차에 대한 내용은 성능은 인정을 했죠. 아빠맥스, NMAX를 보시고 요 제품에 대해서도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마음에 드실 거예요. 자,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5월 5일 선물로 출발. 오케이, LED까지. 짜잔.